오, 너무 이쁘다 색깔. 자, 브라운.
저 브라운 제가 입었고요.
우리 지연님이 입은 베이지, 제가 입은 카키, 그리고 기본인 블랙.
네. 그다음에 제가 입은 블랙, 그리고 제가 입은 브라운.
네, 이렇게 네 가지예요.
이렇게.
컬러는 네 가지인데요. 컬러마다 다, 예, 다 괜찮아요.
다 괜찮지?
위에는 울이고요.
응, 응.
예, 밑에는 패딩이랑 배색되어 있는 느낌이 되게 세련돼 보이죠?
맞아.
그죠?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. 팔팔까지.
어, 제가 팔이 길다고 원숭이 팔이라고 그랬잖아, 그지? 원숭이 팔인 나 입기 딱 좋아. 제가 입으면 이렇게 손등까지 내놓으면 돼요.
오, 네.
그리고 만약 키 장녀가 오면 이게 접어 있겠죠? 키 장녀는 접겠죠? 저는 이렇게 내밀고 이렇게 할 거야.
네, 요 느낌도 되게 좋아요.
이렇게. 음. 여기가 니트가 아니고요. 울 소재예요. 자, 팔만 오천 해드리고요. 어깨하고 소매는 원단 울이에요. 울.